안녕하세요.
이야. <laughs> 아이고, 단비야 와봐라. 맛있다.
와!
기웅아재 빵 무라.
안녕하세요.
아이고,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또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예.
야, 이거 국화빵 아닙니까?
우와!
오빠야, 되게 맛있대. <laughs>
야,
번데기 맛있는데.
기웅아재 번데기도 좀 먹고 가.
번데기 이거 한 컵만 주시죠.
응, 어.
예, 이거 얼마인데요?
기웅아재 나나라, 나나라, 어, 나나라.
예? 아이고, 나만. 아니네!
네, 부자 되거나 기웅아재 번데기 10컵 줄게.
우와!
와!
단비야 한 번 보자.
많이 돼야.
한번 보자. 내 텔레비 보다가 내
안녕하세요.
아이고, 담비 이쁘지야.
아이고 이뻐라.
어머야. 그래, 좋아요.
아이고 텔레비에 만날 봤거든.
만날 봤어요.
만날 봐도 언제 한번 보고 했거든.
언제 안 볼고.
언제나 먹고.
아이고, 참말.
내 산적이 보겠네. 그래서 이제 산적이 봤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예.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와, 담배 먼저 진짜 맛있다.
어떻게 먹어요?
아니, 이렇게 하지 마. 입으로, 이렇게, 이거 있잖아. 이빨로.
아, 끓여 먹어.
그래. 원래 번데기는 이빨로 긁어 먹는 기다. 그래. 예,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아직 벌써 다 먹었어요?
예. 다 먹었다. 니 아까 계속 그 아하고 놀고 있었다. 안녕하십니까, 어머니야.
안녕하세요. 단비 왔네.
테레비 보이길래 단비 만담처럼 댕기대.
<laughs> 어머니,
노래도 잘하고. 찍히 때 테레비 나온대.
테레비 찍기 붙다, 어머니 고마. 세상에. 그래갖고, 이게야,
며칠 날 나오는겨?
네.
이게 20일 날 나와요, 어머니.
20일 날.
어머니, 이거 몇 시 하는 줄 압니까?
여시 내 고향이 안 하나?
아.
아침에 하는 거 진우 하는 거 모르겠다.
근데 우리 우리 알아, 얘.
단비 맨날 보면 맨날 나온대.
만날 뭐. 그렇구나, 단비야.
네.
우리 어머니 노래 한 곡 해드리자, 봄에. 하이.
홍도야 울지 마라. 오빠가 있다.
잘한다.
아내의 나갈 길을
헤이.
너는 지켜라.
켜라.
예.
예쁘다. 오늘 또 왔네.
아이고, 예.
안녕하세요.
아이고, 어머니 조심히 가이세.
아이고 반갑소. 내가 이렇게
안녕하세요.
예, 고맙습니다.
떴다. 오늘
아수합니다.
아이고, 세상에.
예, 안녕하세요.
왔는데.
이게 뭔 소리고?
와, 이거 뭐예요?
우와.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이고야, 아이씨, 지금 뭐하고 계십니까?
예.
이야.
와,
아이씨야, 근데 이게 지금, 아니, 톱 날을 갈고 계시네, 얘.
아, <laughs> 좀 한 이런 건 다
이야, 이거 봐라, 담배. 이걸, 이거 하신 지 오래됐는가 보다, 얘.
이렇게 가는 거죠?
이거 보니까 오래됐네, 얘.
오래되지.
한 몇십 년 됐어, 얘.
예, 예.
아이고, 수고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야, 저 봐라, 저걸로 다 저래 한다. 아이?
아,
이야, 수고하세요. 예.
안녕히 계세요.
아이고.
할머니 오늘은 무슨 장 보셨어요?
이 왔나?
이게 뭐예요?
사과.
그만 내가 갔다 이 가더만.
예.
평강면으로 오라 이렇게.
어머니 우리 갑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
예, 예. 예, 갈게. 예, 예. 어머니가 지금 아주 반가운 사람을 만나서 그래.
그러니까요.
원래 우리를 더 반가워하는데 반가운 분을 만나가 그래. 아이고, 어머니 수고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야. 와, 이제 봄이네.
와, 이제 여기 봄나물 많다 맞죠?
아이? 여봐라, 아이고. 예.
야는 무슨이라?
예.
아재요.
아재를 크면 되나?
예.
예.
<laughs>
아이가 이자부터.
이자부스야.
예.
아이고, 어머니.
얀 고바가 담비를 크면 되는데.
맞아.
그래.
어머니는 뭐 하시야?
그래. 너 이것도 하고 뭐만 것도 하고.
아, 그렇구나. 아니, 안녕하세요. 야, 이거 보니까 봄나물이 뭐 있습니까, 지금?
시장 홍보하러
쑥도 봄이고,
돈내도 봄.
봄나물도 봄.
봄나물, 쑥.
<laughs> 예.
또
그리고 저 까만 거 저건 뭐라요?
저거는 마지기 가는 거, 진저리 가는 거.
진저리.
진저리.
예.
아이고, 진저리 진짜 그
아.
옛날에 진저리 가는 거.
진저리. 그죠?
이거는 뭐예요?
예, 예.
이건 겉절이 할 때.
요거, 예, 그절 할 때 이거는 겨울초.
겨울초,
겨울초, 예, 동초 하는 거.
아.
동초.
동초.
예.
옆에 저거는요?
요거는 산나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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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세상에.
무척 맛있는데.
이제는 뭐 봄이네, 그지야?
예, 봄 맛입니다, 그래.
봄 맞지? 근데 옆에 이 묘목 이건 뭐라요?
묘목도 봄이.
이건 뭐예요?
<laughs> 요 석류나무,
묘목도 봄이 왔네. 석류나무. 야, 옆에 건냐?
석류나무.
요건 감나무,
감나무.
감나무.
저기는 배나무.
밤나무,
감나무.
아.
매실나무,
매실나무.
매실나무, 사과나무도 있고.
예, 사과나무도 있고, 예.
사과나무, 부사. 아이고, 살구.
오.
야, 이거 보니까 없는 것
복숭아나무도 있고.
여기는 봄이다, 봄.
같네, 진짜. 야, 아이고, 세상에. 아이고, 어머니야. 안녕하십니까? 야, 풀빵 아이가. 어머니, 역 풀빵 하신 지 얼마나 돼예?
예? 유대가 됐네, 겁니까?
예, 몇 해가 됐어요? 몰라요.
한참 소리. 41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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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풀빵만. 풀빵만.
여러 거 말고 오만 거 다 해봤습니다. 오만 건 장사 다 해봤.
봄한 거다.
오만 거 다 해봤어요. 야, 맛은 어때요, 맛은?
예? 예?
맛있어요?
맛. 맛은 어때요, 맛?
좀 드릴까?
예, 그러면은, 어머니, 그거 1,000원치만 주이소, 1,000원.
어. 전화하지?
예, 그거는 버뜩버뜩 알아듣는데요, 어머니.
<laughs> 1,000원어치.
1,000원치는 버뜩버뜩 알아듣는데, 딴 말씀은 잘 못 알아들으시네.
1,000원어치.
어머니, 건강하시고, 예.
예.
네.
건강하면 지금 만날 비우니까 합니다.
만날 병원에 다니시예.
예, 이것도 설탕 조금 헛쳐가.
아니요, 괜찮아요.
어제 저는 설탕 안, 이거는 어머니 설탕 안 넣어줘도 돼요. 설탕을 너무 안 넣어줘도 돼요. 우리 어머니 시계 이거 언제 때 시계라요? 시계가 맞아요, 지금.
예. 경찰 마시는데, 그거.
시계가 안 맞는데요, 지금 시간하고.
아재 지금 국화빵 타고 있어요.
다른 게 아니라 어머니 시계가 안 맞아요, 지금.
예. 조금 한 9시 되지.
시계 이거는 지금 11시 다 돼가는데, 어머니.
11시 다 돼가, 이거.
이거 와지고 댕기요. 시간도 안 맞는데.
예.
자, 그러면은, 자, 우리 여러분들 풍각장에 오면요, 우리 어머니 국화빵 꼭 좀 사드시소.
네.
알았지?
맞아요.
국화빵 맛이 기가 막히게. 그리고 어머니의 대박 나이스!
예.
단비야 노래 해드리자. 헤이!
청춘은 봄이요, 봄은 꿈나라.
헤이! 뭐? 잘한다! 좋구나!